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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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지금 이 순간에도 빨리 가기를 누르고 싶죠? 학교 공부라고 예외는 아니죠. 성적도 빨리, 진도도 빨리. 전 가능하답니다. 대한민국 대표 수학 K수학이 있으니까요. 자세한 설명과 유형별 문제로 33권의 책과 25,000여 개의 문제가 K수학 안에 쏙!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무한짤강이죠. K수학의 무한짤강이 이제 그 답이 됩니다.
무한짤강 K수학.
무한짤강 K수학. 5분도 안 되는 걸 보려고 60분짜리 인강을 다 보라고? 그 부분만 잘라볼 수는 없을까요? 그래서 전 K수학이죠. 길고 지루한 강의가 아닌 짧은 동영상으로 만들었으니까요. 문제를 풀다 모르면 강의 동영상이 바로바로 필요한 문제만 딱딱 잘라서 볼 수 있어요. 이제 무한짤강 K수학으로 짧고 굵게 공부하자고요. 이렇게 말이죠.
무한짤강 K수학.
무한짤강 K수학. 옛날에 돈 내고 본 건데 또 돈을 내라고? 그 부분은 공짜로 볼 수는 없을까요? 그래서 전 K수학이죠. 강좌별 결제가 아니라서 전과정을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요. 지난 학년의 단원도 다음 학년의 단원도 원하는 내용을 원하는 때에 공부할 수 있어요. 이제 무한짤강 K수학으로 자유롭게 공부하자고요. 이렇게 말이죠.
무한짤강 K수학.
무한짤강 K수학. 인강 때문에 PC 샀더니 강의마다 다운로드를 받으라고? 그냥 어디서든 쉽게 볼 수는 없을까요? 그래서 전 K수학이죠. PC뿐만이 아닌 모바일까지도 지원하니까요. 기존에 있던 PC는 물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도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에 공부할 수 있어요. 이제 무한짤강 K수학으로 어디서든 공부하자고요. 이렇게 말이죠.
무한짤강 K수학.
무한짤강 K수학. 기가 막힌 문제를 발견했는데 이걸 언제 다 옮겨 쓰지? 그냥 사진처럼 간편하게 공유할 순 없을까요? 그래서 전 K수학이죠. 혼자만이 아닌 다른 사람과의 공유도 지원하니까요. 카카오톡, 트위터, 페이스북에 휴대폰 문자로도 원하는 문제를 원하는 사람과 공유할 수 있어요. 이제 무한짤강 K수학으로 재미있게 공부하자고요. 이렇게 말이죠.
무한짤강 K수학.
무한짤강 K수학. 그 긴 동강 다 보고 있는 친구, 다 본 강의 또 돈 내고 보는 친구, PC 찾아 헤매고 있는 친구, 수학 공부 혼자 하고 있는 친구, 그런 친구들에게 무한짤강을 추천합니다. 다른 곳에서 찾지 마세요. 무한짤강은 K수학에만 있으니까요. 무한짤강을 위해 필요한 건 오직 하겠다는 의지뿐이에요. 새로운 기기 사지 마세요. 가지고 있는 기기로도 충분해요. 무한짤강 추천할 만하죠?